어디로 갈 바를 깨닫지 못하는 부족한 저에게 하나님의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직분을 맡겨주심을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성경 말씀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다 잘 아시는 말씀인데 고린도 후서 5장 17절 여러분 다 아시니까 같이 외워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제가 36년 전 중학교 2학년 때 신일교회 중고등부 수련회에 가서 식사요절로 제일 처음으로 외웠던 성경 구절입니다. 그때 당시에 우리 김민숙 권사님 카레로 점심 해주셨습니다. 김정일 장로님 저희 문방본부 담당해 주셨고요. 그다음에 우리 장성일 장로님 주일학교 부장집사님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알바니에 계신 조태균 선교사님, 애띤 얼굴로 군기반장 전도사님이셨습니다. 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저에게 신앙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신 우리 원로 목사님이랑 담임 목사님께 감사의 인사 말씀드립니다. 또 예식의 순서를 감당해 주셔서 멀리서 오셨던 우리 목사님들, 또 우리 친지 내빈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또 우리 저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신앙생활을 동역자로서 감당해 주신 이진아 집사님, 신실한 아내로서 동역자로서 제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데 저를 도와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지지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 면에서 본을 보여주신 이진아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으셔야 되는데 못 오셔서 좀 서운하시는 분도 계신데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우리 어머니이신 이석기 권사님 못 오셨습니다. 오셨으면은 참 기뻐하시고 좋아하셨을 텐데 못 오셨습니다. 여러분께서 사정을 다 아시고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실 것을, 헤아려 주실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님 대신해서 우리 저쪽에 누님들이 와 계십니다. 그래서 아주 든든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 많이 어려운 시절들 보내셨죠. 저희도 그랬는데 특히나 그때 어머니가 비운 시간들을 우리 누님들께서 많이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그때를 이렇게 제가 돌이켜보면은 그때 누님들은 이제 제가 볼 때는, 지금에 볼 때는 되게 어린 여학생들 뿐이었을 뿐이었는데 이렇게 돌아봐도 얼마나 대견하고 고마운지 모릅니다. 밥을 지어주시고요. <laughs> 그러시죠. 그 다음에 빨래 해주시고, 또 이제 누님이니까 이제 숙제 도와주시는 우리 누님들이었었는데, 이제 그건 기본이고, 어머님이 이제 바쁘셔서 안 계실 때 여러 가지 감당하셔야 될 우리 훈계도 누님들이 감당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넉넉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거칠고 저속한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누님들께서는 이제 그런 저속해지는 거, 예의 없는 것들을 아주 혼내고 나쁜 버릇 안 들게끔 그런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던 교육을 제게 주셨던 것을 감사드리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어머니만큼 기뻐하실 분이 또 한 분 못 오신 분이 계신데, 그건 바로 우리 윤세창 장로님입니다. 아침에는 우리 김현승 권사님 오셨긴 했는데요. 장영일 장로님, 권태수 권사님도 저희 가정을 많이 많이 돌봐주시고 했던 그러셨는데, 장로님이랑 권사님은 계시니까 인사드릴 수 있으니까, 윤세창 장로님께서는 저희 이제 어린 시절에 어려운 저희 가정을 물질로서 구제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셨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장로님이 계셨으면은 당신이 도왔던 학생이 자라서 장로가 된 것을 얼마나 보람스럽게 느끼셨을지, 좀 얼마나 기뻐하셨을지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서양 속담에 보면요, 아이 하나를 키우려면 마을 전체가 울봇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저 한 명을 키우기 위해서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신일교회가 모두가 동원돼가지고 이렇게 한 명을 키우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기분 좋은 착각을 한번 해봅니다. 주일학교 우리 권태수 권사님, 그다음에 또 우리 아이들 손자 삼아주신 김영민 권사님, 그다음에 우리 제가 자라나는 와중에 삶의 고비고비 때마다 기도해 주신 구정희, 조영순, 김현순, 김문수 권사님들 다 기억이 새록새록하게 나고 있습니다.
그랬던 그런 여러분들 또 언급드리지 못하셨던 여러 우리 선배님들의 기도와 헌신으로서 어린 학생 한성호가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고 장가를 가고 아이 아빠가 되고 이제 중년을 지나서 이제 장로로 임직을 받는 영광스러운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아내와 어머니 이렇게 가정 누님들 말씀을 이렇게 드리니까 성경 장면이 또 하나 떠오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셨죠. 누가 나의 어머니고 나의 형제들이냐. 바로 여기 바로 이곳에서 함께 저와 신앙생활을 하고 동일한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들이 바로 저의 어머님이시고 누님이시고 형님이시고 아버지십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동생이고 아들입니다. 오늘 이 임직을 통해서 그동안 받은 사랑과 은혜를 돌려드리는 시작점으로 삼고자 합니다. 그리고 감사와 사랑을 더 확장해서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주님의 사람으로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저를 지도해 주시고 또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실 거라고 부탁드리고 또 믿습니다. 다시 또 36년 전 수련회 때 점심시간에 외웠던 성경 요절이 또 하나 생각이 납니다. 오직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그 요절 말씀처럼 우리 같이 살아가는 우리 신일교회 교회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시간 내셔서 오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이 시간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복이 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